내 남자친구가 말해주는 게 언니랑 나랑 닮았대. 똑같이 생겼대.
아.
그냥 술 취한 사람 같아. 은정이
근데 은정이랑 나랑 <laughs> 그냥 계속 디스. 아니 근데 너
그래?
근데 무쌍인데 나 안 그래도 남자친구 없어서 서러운데.
그 말 많이 들어요. 그거.
안 그래도 남자친구 없어서 서러운데. 혼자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체크. 외모 체크. <laughs> 뭐야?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laughs> 유튜버 탈락. 이것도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응.
어, 이게 안 나와. 왜 이렇게 얼굴이 별로야?
언제까지 찍으세요? 여기가 어디죠?
안녕하세요. 김포 국내
김포국제공항.
Gimpo International Airport.
진짜 술 마신 것 같다, 얼굴.
공항입니다. 저희 닮았나요?
언니랑 나랑 닮았대.
좀 닮았어. 어. 아니 나 할아버지도 닮았대 우리.
그 언니 소개해줄 때 있잖아, 그 남자.
어.
그때 내 남자친구도 옆에 있었나 봐.
남자 소개해줄 때? 아, 어.
그 사진 보낼 때. 그 사람 퇴근할 때 있잖아, 내 남자친구랑.
아, 어. 어, 아니 왜 거절한 거래? 얼굴이 왜? 그 사진 이상한가?
얼굴이 본인 스타일이 아닌가 봐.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내 남자친구가 말해주는 게 언니랑 나랑 닮았대. 똑같이 생겼대.
아, 그래 닮았어 우리.
도대체 뭐가?
무쌍이고.
나 무쌍 아니야.
그러게.
솔직히 뭐가 닮았는지 모르겠어. 언니가 좀 더 순딩순딩하게 생긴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이렇게 잘 봐봐.
그냥 술 취한 사람 같아.
너 약간 여우상이네.
그래?
어.
나 족제비 같다는 얘기 들었는데.
어. 너랑 준서랑.
준서는,
준서도 완전 그렇잖아, 족제비.
준서 약간 늑대상 아니야?
여우.
아닌가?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늑대상이라기엔 너무 하얘.
음,
그러니까 약간 족제비랑 여우?
음.
너랑 준서? 은정이 뭐 같아?
여기서 은정이는 저의 사촌동생이지만 이 언니의 친동생이랍니다.
은정이?
기린.
아니, 은정이는
<laughs> 기린 너무 키 커서. 뭐 같지?
물개? 뭐야? 어디 가서?
<laughs> 아니, 왜 물개야?
아, 그냥 은정이 얼굴 생각하니까 물개가 생각났는데?
<laughs> 아니, 왜 디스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야. 물개 귀엽잖아. 바다표범?
<laughs> 이게 어류로 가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동물이잖아, 동물.
아, 미쳤네.
은정이,
근데 은정이랑 나랑 닮았냐?
비버?
<laughs> 그냥 계속 디스하는데?
수달? 아, 비버 귀엽잖아.
근데 나랑 은정이 안 닮지 않았어?
안 닮았어, 둘이.
완전 안 닮았지? 너랑 준서는 좀 닮았어.
응, 맞아. 옛날에는 목소리도 비슷했었어.
안 하네.
언니는 얼굴에서 콤플렉스가 뭐야?
아, 얼굴형.
어, 얼굴형 중에 어디?
그냥 얼굴 크기? <laughs> 그냥 얼굴이 이렇게 난 V라인이었으면 좋겠어, 완전. 여기 이렇게 광대 봐봐.
그래서 막 보톡스 맞고 그러잖아.
어, 맞아. 광대 없애고 이렇게 V라인. 그러니까 얼굴이 더 작아졌으면 좋겠다는 거지.
음, 음.
근데 이건 양악을 해야지 좀. 근데 너 완전 V라인이네.
어, 그렇긴 한데 나는 살이 빠지면 볼살이 빠지거든? 그러면 여기 난 그리고 광대 옆광대가 좀 있는 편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빠가 나 그 살 최대로 빠졌을 때 해골 같다고.
응. 아, 엄마가 온다 했어.
나 살 빠지면 무조건 얼굴부터 빠져.
좋은 거야.
그래서 나는 이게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 광대가.
그리고 나는 원래 눈 괜찮았는데 얘 최근에 그냥 하고 싶어졌어. 근데 이거 원래부터 하고 싶었잖아.
음, 맞아.
우리 저번부터 얘기했잖아.
근데 나는 딱히 생각 없어.
20살부터 하고 싶었어요. 20살부터 하고 싶었는데 할 돈과 기회가 없었어.
난 딱히 생각 없어.
근데 이제 돈이랑 너 안 해도 돼. 너 속상 있잖아.
나 해봤자 지흡?
아니야, 아니 근데 너 눈 너무 예쁘다.
나 요즘 지흡 알아보고 있어. 그래?
근데 무쌍인데 나 봐봐.
그 말 많이 들어요. 무쌍 아니라고요.
속상이네. 너 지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나 무쌍인 줄 알고 살았는데 내 친구가 알려줬어. 속상이라고. 그래서 속상인 걸 안 지 얼마 안 됐어. 음,
너 이렇게 눈 가까이 대봐. 우리 눈 비교해보자. 봐봐, 나 완전 무쌍이잖아.
음, 음.
없잖아, 아예. 너 선이 있네.
나 우리 엄마 아빠 다 쌍꺼풀 있잖아.
여기 봐봐. 여기 카메라. 오케이, 비교샷. <laughs> 너 눈이 진짜 크다.
나 화장하고 마스크 끼면 좀 괜찮아, 나름.
<laughs> 아니, 마스크도 마기꾼이야, 너?
아, 마이꾼이야, 나. 아까 눈 예쁘다는 말은 좀 많이 듣거든.
봐봐. 아, 근데, <gasps> 너, 나 왜 너 눈을 제대로, 너 맨날 안경 썼나?
응.
아, 눈 한번 가려봐, 이렇게. 이렇게 나 봐봐. 아, 완전 예쁘네, 너 눈이.
아, 요즘 나 지흡 생각하고 있어.
아니야, 그건 수술이잖아. 수술하지 말고 시술해, 시술.
아니, 내가 남자친구가 맨날 내 뱃살을 겁나 만진단 말이야.
응,
난 솔직히 스트레스야. 그 뭐지? 콤플렉스고.
응.
근데 걔가 나 뱃살 진짜 많아.
어디? 어, 이게 뱃살이야?
어, 그거 아랫배랑 윗배.
그렇네. 아, 남친 있는 놈들 다 남친 있는 새끼들 다 죽이고 싶다, 진짜.
치마. 저 언니. 아까부터 계속 맛있다겠다고 하더니.
큰이모를 위해서 하나 사갈까 생각 중이야.
큰이모를 위해서야, 언니를 위해서야?
<laughs>
큰이모 안 좋아할걸?
나 찍지? 큰이모 저런 거 안 좋아해?
달달한 거 안 좋아하지 않나?
좋아하지 않아?
아니지. 원래 좀 나이 드신 분들 달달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 많잖아.
큰이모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
내일 아침에 커피랑 마시면 좋잖아.
자기 합리화를 하시는 중.
아니야, 돈 아낄게. 아니, 왜 얼굴이 자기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야?
에서도 잘.
내 생각에 사진이 잘못됐어.
왜?
<laughs> 내 얼굴이 잘못된 거야?
뭐?
내 사진이 잘못됐다.
아.
아, 나 영고백 1차임이잖아, 지금.
아니야. 그게 그 사람 스타일이 좀 약간 센, 맞아, 맞아, 맞아.
아, 약간 좀 힙한?
그 사람 본인 자체가 약간 그런 쪽이잖아.
아, 그러면 안 좋아해. 뭔지 알겠어. 괜찮아.
근데 그렇게, 아니, 근데 나도 타격 입은 거 알아?
아니, 왜 좀 너무하지 않냐?
얼굴,
야, 만나는 보고 얘기하지.
얼굴. 아, 내가 진짜 또 구질구질하게 괜찮은 언니인데, 내가 구질구질하게.
그니까 내 말이. 야, 우리가 그걸, 아, 됐어, 됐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퇴.
지금 휴겐이 전화해. 쟤랑 전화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있지 않아.
얘 인사해도 돼?
<laughs> 여보세요? 사촌 언니가 인사해도 되냐는데? 사촌 언니가?
스피커폰으로 해봐. 스피커폰.
알았어. 텐션. 어?
남자친구랑 통화하는 이가영 씨입니다.
그치?
재수가 아주 없습니다. 이 남친 있는 새끼들 다 죽이고 싶어, 진짜. 저는 너무 외롭고요. 나 일부러 외롭게 하려고 전화하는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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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나 이제 그거.
안 그래도 남자친구 없어서 서러운데. 안 그래도 남자친구 없어서 서러운데. 혼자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메라 어떻게 돌려? 저거 먹고 싶은데요. 가영이가 참으래요. 아니야, 너랑 있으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
그래?
왜냐면 내가 저번에 말레이시아 갈 때는 혼자 갔거든? 친구들이랑 비행기 따로 따로 가가지고.
너 회식 있잖아. 어.
그래서 혼자 가고 혼자 왔는데 진짜 공항에서 기다리는 것도 진짜 재미없고.
아, 맞지. 혼자 가면 그래. 19, 20, 21. 언니 24 BD.
근데 너 어떻게 미리 했어?
그러니까 원래 늦게 하면은 우리가 좌석 떨어져서 안 줘. 근데 내가 그 온라인 체크인 시간 되자마자 바로 체크인 해가지고 자리 잡은 거란 말이야.
어, 잘했네. 저희는 지금 비행기를 탔고요. 이거 나중에 또 편집하면 보내줘.
어, 맞아. 편집할 거야. 찍을래?
잘 맞나요?
어, 나돈데.
아, 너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해? 너 그거 가?
어, 나 문득 잠들어 있는 나의 창문을 두드려 깨운 목소리. 하늘에 떠있는 dream plane. 내가 말하면 어디든 데려가줄래. Hey, look. Every day 넘치는 마음을 I'm so proud, yeah, I'm bringing back. 이제 내 맘에 솔직할래. I wanna get out, I wanna try, wanna escape. 나 근데 갑자기 비행기 있더니 초췌해졌어. 앞머리랑 입술이랑. 가자. 빨리 와. 뭐해? 가자. 가자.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리세요. 아, 맞아. 나 그거 발급받았다. 그, 제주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카드 있잖아.
그런 게 있어?
어, 지역 화폐.
아, 그래?
어. 그 지역 화폐 쓰면은 막 몇 퍼센트 뭐지 환급해주고 할인해주고 그런 거 있어. 어, 어. 셔틀 타러 가야 돼. 저번에 왔을 때 엄청 습했는데. 어, 습하다. 5구역 5번. 5구역 5번이네.
아, 좋다. 야, 우리 제주도 진짜 좀 자주 오자.
님이 시간이 안 되잖아요.
주말에 되려나, 이렇게. 하루 시간 내서.
근데 주말엔 내가 안 되는데.
연차를.
주말 연속 이틀 일하는데.
그러니까 뭐 한 6개월 정도 뒤에?
음.
한 겨울쯤에 한번 오자, 아니?
그래서 우리는 왼쪽으로 가는 거야. 5번이야, 5번. 지금 저희는 어디에 온 거죠? 저기요. 핸드폰 중독자 씨.
네.
저희는 어디에 온 거죠, 지금?
제주도 렌터카 왔고요.
렌터카에 왔다고요?
저기 찍어줘, 렌터카 한번. 아, 이제 우리 이거 내가 아까 다 알려줬잖아.
어.
비행기 찍으라고. 왜냐면 저번에 너 유튜브 영상 올린 거 보니까 욕심이 좀 나더라고.
아, 그래? 출연 욕심?
어, 출연, 아니, 나 출연 더 시켜줘. 아, 저번에 너무 짧았어.
그게 재밌어야 출연을 시키지.
아, 그래?
재미는 보존이에요.
알겠어. 야, 그러면은 너가 나 자극했다.
좀 웃겨, 좀 웃겨야지.
웃겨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웃기고 약간 좀 재밌는 장면들이 나와야 내가 장면을.
알겠어. 그러면은 내가 할게.
그래? 뭘 할 건데?
내가 이번에 좀 컨텐츠, 약간 좀 출연 욕심.
내 광대? 멘트도 많이 해야 되고.
제가 출연 욕심을 위해서 제가 오늘 한번 웃겨보겠습니다. 많이 출연 하는 게 나의 이번 제주도 목표다.
아니 언니 그거 볼 너무 빨개.
제가 아파서 그래요.
안 아파. 아니 그냥 술 먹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제 네일 좀 자랑할게요. 이거 한 2달 전에 한 건데 10만 원.
아유 부자다.
10만 원에 했거든요. 근데 떼야 되는데 너무 돈이 아까워서 못 떼고 있어요.
나는 4만 원.
너 4만 원이야? 왜 이렇게 싸냐, 니?
응.
이렇게 많은데 싸다고? 너 사기당한 것 같아.
하하 가성비 가성비. 이런 것까지 다 따져가면서 돈을 써야죠.
네, 저는 그냥 아무 데서나 했고요. 제 직장 근처에서 했습니다.
아 강남이니까 비싸겠네.
근데 너도 강남에서 하잖아.
어 맞아. 당신의 드립과 재미가 얼마나 있는지 오늘 한번 봐보겠어요. 리플리큐 먹을래? 핸드폰 중독자.
이 언니한테만 답장해주게.
핸드폰 중독자 씨. 아까도 짐 찾을 때 핸드폰만 보시던데. 그래서 저를 잃으셨잖아요.
아, 저 1분만요.
아까부터 계속 오면서 계속 핸드폰만 하고. 영상 끊겠습니다.
이따가 더 말 많이 할게요.
아, 안 되겠네. 오늘 운전 다 내가 하는데 면허도 없는 자식이.
아, 나 친한 언니 생일 축하, 생일 축하.
내 생일 때는 그렇게 축하 안 해줬으면서. 사촌 동생은 뭐 이렇게 버려지는 거고. 언니 아까 비행기에서 내리기 전부터 있었잖아. 안 되겠다. 이 언니 이제 편집 안 해줘야겠다. 모자이크 해야겠다 이제. 모자이크하고 다 잘라야겠다. 말 못하세요.
아, 저 이제 영상 안 찍는다고 껌 먹어가지고 찍고 있고요.
아, 이거 노래 꺼야 된다.
가영이가 운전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나는 뭐 기사로 온 거지 뭐.
제 남자친구고요.
2주 전에도 왔었는데 그때도 기사로 온 거고.
제 1일 남자친구고요.
1일이에요? 그럼 내일은 안 해도 되나요, 저 운전?
아니, 아니야. 3일 남자친구.
에? 아, 언니만 찍으면 안 되지. 이거 저기로 해서 나까지 찍혀 이렇게 해야지.
알겠어, 알겠어. 아, 그렇네. 미안해.
아, 아직 촬영할 그게 안 돼 있네.
그니까. 좀 배울게, 오늘.
뭐냐면은 내 남자친구가 면허를 나보다 일찍 따긴 했는데 운전을 안 하고 다녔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장롱인 사람,
아, 장롱이네. 키티 가방 귀엽죠? <laughs> 아직 감 못 잡았어?
어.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유튜버 되기 1일째, 아, 미안해.
아니, 나 얘기하고 있었잖아, 저기.
Continue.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로 갈까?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그 뭐지? 남자친구가 그 장롱 면허였어서 내가 그 가르쳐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완전 처음부터 완전 다 가르친 건 아니고 아빠한테 조금 배워서 나 태우고 운전했는데
야, 나 운전할 때 너가 가르쳐줘라.
아, 싫어, 싫어. 아니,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수학을 과외도 해보고 수학 학원에서도 제일 공부하기 싫어하는 중2 애들.
<laughs> 아, 아.
이번에는 난 메밀 막국수 먹을래.
그래.
너는?
난 언니 메밀 막국수?
응.
난 비빔 막국수. 이렇게.
그리고 뭐 또 시키자.
또?
만두.
이게 비빔?
어. 레리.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어.
네.
당겨주세요. 당겨주세요.
<laughs> 이제까지 안 찍히고 있었어.
내가 말해줬잖아. 눌러야 된다고.
내가 가방도 자랑해. 한 번 더 자랑할게요. 그리고 저희는 키티샵에 가고 있어요, 지금. 키티샵.
그리고 운전하는 사촌 동생을 두라는 말까지 사실 사촌 언니가 돼가지고 언니가 운전을 해야지 지금.
아, 맞다, 맞다. 아, 여러분도 이런 사촌 동생 두시고요. 아주 편합니다. 전 면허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 그냥 운전기사 시킨 거잖아.
뭐야. 맞아. 잘 알고 있네. 근데 여행은 동생이 먼저 가자고 했어요. 저번 겨울에.
내가 그랬냐? 언니가 가자 그랬지.
아, 뭔 소리?
아니 저번에 갔다 오고 나서 언니가 여름에 한번 오자 그랬어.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번엔 내가 오자고 했지. 근데 저번엔 너가 가자고 했잖아, 같이.
그치? 응.
근데 그때 너 제주도 왜 내려간 거야? 큰이모가 오라고 해서?
어, 맞아.
아,
그때 방학이었나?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너가 가는데 나랑 같이 가, 나도 같이 왔으면 좋겠다.
응.
했는데 나 그때 뭐 하고 있었지? 아, 일하는데.
좀 카메라를 이쪽으로 좀 들어보세요.
아, 힘드네. <laughs>
그래요. 그렇게 촬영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라니까요.
내 발전해볼게, 점점.
그래.
저 발전하는 저의 촬영 실력 관전 포인트입니다.
근데 아마 카메라는 나 운전할 때만 언니가 될 듯.
어쨌든 그래서 <laughs> 카메라가 신기한 사촌 언니 1, 2, 3.
아니,
아, 나 왜 그거밖에 출연 안 시키냐고.
아니, 언니 분량이 별로 없었어. 재미를 뽑던지.
그니까. 아니, 그래서 저보고 재밌으라는 거예요.
재미있어야지. 재미있어야 영상에 쓰지.
나 그래서 이제 욕심이 생겼어. 가영이 유튜브에 많이 나오기.
그러려면 재밌는 장면이 많아야 해.
알겠어. 노력할게.
진짜 뜬금없다.
왜?
지금 언니가 뭘 하는지 찍어봐. 갑자기 여기.
<laughs> 아니, 거울 체크, 체크.
갑자기
외모 체크. <laughs> 이런 거 다 맞아?
아니, 그런 거 언니를 보고 했었어야지. 언니를 보고 찍었어야지.
아니, 거기까지 아니, 좀 부끄럽다.
아니.
아, 오해면 진짜 대단한 거구나.
외모 체크!
아, 카메라가 그렇게 많은데.
그러니까.
<laughs> 외모 체크.
나는 그 정도 끼는 아직 없다.
저도 그렇긴 해요.
유튜버가 되려면 끼가 있어야 돼.
아니, 편집 실력도 중요하다.
아, 그럼 편집 실력도 중요하지. 근데 끼도 있어야 돼.
뭐지? 그러니까 유튜버 출연하는 거는 끼가 있어야 되는데, 편집하는 것은 진짜 그것은
300m 앞에 보행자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300m 앞 방향 사거리에서 제주
노동이잖아.
노동보단 능력이야, 그거는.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아,
내가, <clears throat>
280m 우회전입니다.
너 어떻게 배웠어?
나는 그냥 독학으로 배웠는데?
어, 어.
일단 재미 포인트가 없어.
응. 내가 해줄게, 재미 포인트. 근데 우리,
근데 그거를 재미로 살려내야 되잖아.
아, 편집이 살려내는구나.
그러니까 편집이 힘든 거야. 외모책 하는 건가요?
<laughs> 아직 안 돼.
한번 해줘. 눈 딱 감고.
아직 힘들어. 제가 한 이틀 차 되면은 좀 <laughs> 해볼게요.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난 또 외모 체크 해주는 줄 알았는데.
아, 어렵네, 이거. 아, 이게 안 나온다. 아니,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고 이게 안 나와, 입 밖으로.
<laughs> 그러면 언니 그 편집되는 거야, 다.
아, 그니까.
이제 언니 분량 줄어드는 거야.
300m 앞 공동주유소 방면 우회전입니다.
안 돼. 네, 여러분, 제가 이번 여행에는 뚜렷한 목표가 있습니다.
이어서 60m 앞 좌회전입니다.
분량 많이 나오기.
100m 앞에 보행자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왜 많이 나오고 싶어 하는 거야?
아니, 그거 보니까 욕심이 생기던데? 뭔가 내가 연예인 된 것 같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내가 유튜버 된 것 같아.
이어서 60m 앞 좌회전입니다.
유튜버 친구.
개고생 촬영 다 내가 하고 편집 다 내가 했는데.
나는 딱 그 열매만 따먹는 거지.
맞지.
아, 대신 그 유튜브 조회수가 오르면 너가 돈 버는 거잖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안 올라.
내가 오르게 해줄게, 이번에.
이어서 20m 앞 우회전입니다.
오케이, 나 어차피 이제
야, 올라가지고 뜨면은 그래도 나 좀 줘라, 돈.
뭐래니?
내가 열심히 촬영할 테니까.
아니, 뭐래니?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뭐야? <laughs> 유튜버 탈락.
조용히 하세요.
근데 아직은 제주도 실감 안 난다.
바다를 못 봐서 그래.
<coughs> 그러니까 그 딱, Hello 제주.
응.
그거랑 <coughs> 야자수 봤을 때 좀 실감 났는데 아직 실감 안 나. 데자뷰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거 언니 꿈꾼 거야.
이어서 20m 앞 우회전입니다.
<laughs> 아, 꿈꾸는 거야?
어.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 키티샵. 소품샵 도착.
나가. 이거 여기 그거 10분 컷 내야 돼.
키티 친구를 찾아주겠습니다.
내 계획대로라면.
10분이요? 먹는 것도 10분 만에 끝낸 것 같은데. 와, 유튜버들 진짜 힘들게 사는구나.
어.
키티 많아서 온 건데?
키티 완전 많아.
헐, 나 다 사야겠다.
다 사야겠다, 이거.
나 눈 돌아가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큰일 났다. 어, 어. 나 요즘 키링 관심 엄청 많은데? 나 여기, 언니 큰일 났어. 나 자제 좀 시켜줄래?
어?
나 자제 좀 시켜줄래? 나 이거 키링 키티 있는 거 다 사고 싶거든? 어, 하나
아, 난 뭐 사지?
헐, 너무, 너무
거울 키티?
약간 제주도 감성 가득한 거 같아.
<laughs> 이거 회사에 가져가야 돼, 이런 거.
아,
이거 찍어줘.
직장인이 말해주는. 태닝 키티 한번 사볼까? 나 키티 요즘 진짜 좋아하는데. 헐? 헐? 이게 뭐람?
와, 완전 귀여워.
아, 근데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 한규동 키티. 그리고 이거 키티 부적도 있다. 나 요즘 세상을 다 못 사랑해서 부적이 필요하긴 한데. 난 이거. 안 붙잡고 좋아해.
보내줘.
이렇게.
잠깐만, 나 좀만 더 구경할게.
저희 시간이 10분인데요. 괜히 데려왔다. 아니, 언니가 그렇게 하면은 나도 지금 계속 눈 돌아가서 계속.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줘. 뭐야, 보자고.
안 돼?
언니가 이거 하래요.
<laughs> 내가 부끄러워?
왜 남자친구랑 선물해준다는 건데, 나랑 내 남자친구한테 선물해준다는 것도 아니고. 언니,
이거 어때? 어?
언니가 사준다 했지?
어.
나 이거 골라놓을 테니까 나가 있을게.
어.
아니, 더 있으면은 내가 눈이 돌아갈 것 같아서. 나 지금 자제 중이거든? 나 지금 좀 많이 자제 중이거든?
어, 맞아. 저 이거의 컨셉은 그겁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여행 가자.
그래, 그래.
제가 지금 직장인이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이거 언니 브이로그 아니야? 그냥 언니 유튜브를 만드는 게 어때?
<laughs> 제가 돈을 벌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샀습니다. 뭘 샀는지 <clears throat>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여기서요?
네. 저는 이 헬로키티를 회사에 두려고 샀고요.
진짜 킹받는다.
제 사촌 동생에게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킹 받는다고 하다가 <laughs> 갑자기 금융치료 됐죠?
협찬 감사합니다.
자, 이거 이름이 뭐예요, 얘?
네.
얘 이름이 뭐예요?
포차코요.
포차코.
포차코는 최대.
이제 키링, 아, 뭐 이렇게 달 수 있는 거.
이어서 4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그리고
네.
우회전입니다.
이거는 이제 핸드폰에 달 수 있는 거.
이어서 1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충동 구매를 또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얼마였죠?
좌회전.
총합해서?
5만 원. 여기 소품샵은 이름이 뭐였죠?
어휴. 바이즘이요. 바이즘.
바이즘 추천합니다.
아, 그러면은 나 또 언니 데려갈 수 있을 헬로키티를 그렇게 좋아하는 줄 몰랐네.
나 헬로키티 좋아해.
나 헬로키티 소품샵 또 하나 알거든.
어디 서울에?
아니, 여기 제주도에.
가자. 근데 우리 더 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계획에는 없었는데. 거기 그때 그 진짜 완전 헬로키티 존이거든. 산리오는.
아, 가면 안 돼? 아, 내가 진짜 일본 갔다 와서 헬로키티 처돌이가 됐거든?
그것이 그러면 내일이 시간이 조금 많이 남으니까는 지금은 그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예약된 시간이.
어.
그렇기 때문에 저 앞으로 찍어줘야 제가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저 이거 끄려고 했는데요, 이제 카메라? 잠시 꺼도 돼요?
분량 챙기신다면서요?
<laughs> 이 정도면 챙긴 거 아니에요? 언박싱 했잖아요. <laughs> 언박싱 안 들어가요?
언박싱이요. 아, 언박싱 자를 거예요.
어쨌든 내가 사준 거 잘 쓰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금융치료 열심히 운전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돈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안전운전.
<laughs> 갑자기 싸가지 없던 사촌 동생에서 포차코를 보더니, 봐봐.
귀여워! 강아지!
저의 그겁니다. 뇌물. 고요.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잠시 꺼도 되나요?
본인이 하고 싶으면.
이거 어떻게 꺼요? 바이. 이따 봐요.
예.